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예수님과 훈련표 해볼게요. 잘 자고 일어났어요. 먼저 암송 말씀 들어봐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예수는
까지.
나의 주. 괜찮아. 여기 봐봐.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그거 떨어진 거 먹어야 돼? 예수 보혈 시작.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일로 일로 일로. 나는 나는 사명자. 권이는 사명자. 아빠도 사명자. 엄마도 사명자. 리미도 사명자. 근데 여기 좀 봐줘. 카메라. 여기 봐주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도망갔어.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넌 뭐야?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Yes, yes, yes. 누나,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은? 뭐지?
와.
영원하다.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못 먹겠어? 와, 너무 한꺼번에 먹었어.
한참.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일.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야,
이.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삼. 건아 그거 다 먹는 거야. 다 먹는 거야. 어이, 다 먹으세요. 삼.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아멘.
음. 저 이제 부활의 바라기.
아멘.
음.
저저럼.
음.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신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신 부. 건이도 같이 해봐. 부활. 죄에서 구원하신 부활. 사망에서 날 구원하심. 그 다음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 권세의 초토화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부활. 나의 옛사람이 죽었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 사랑의 확증 부활. 예수님과 나는 생명 부활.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부활. 주의 복음 전할 사명 부활. 모든 사람을 살릴 증거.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 통해 모든 성경 말씀 믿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네. 아멘. <laughs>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laughs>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 선생님 친구들 사랑해요. <laughs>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